예, 청년너울 운영위원이시죠. 예, 의결기관이라고도 할 수 있죠. 예, 운영위원, 예, 이현종 위원님 모셨습니다. 간단하게 좀, 예, 자기소개를 좀 해주십시오.
반갑습니다. 네, 청년너울 운영위원 이현종이고요. 오늘 아주 뜻깊은 오늘 또 시민운동 하나 했습니다. 우리 청년 고독사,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요. 이거에 대해서 서로 우리 운영진이 모여서 아주 좋은 얘기 많이 했고, 또 좋은 또, 어, 운동했고 해서 앞으로 이런 일 자주 있으면 또 열심히 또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, 멋진, 예. 청년너울 앞으로 어떤 단체로 좀 만들어가고 싶으신가요?
청년너울 우리 앞으로 우리 청년들 특히 뭐 일자리나 뭐 이런 고독사나 뭐 주거 이런 문제, 뭔가 앞으로 좀, 어, 많은 그런 고민들을 서로 좀 나눌 수 있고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전국 최대의, 어, 청년단체로 좀 키웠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지금, 예, 아주 좋은 얘기하고 있는데, 지금 여기서 지금, 예, 이분 좀, 예, 활동가신가요? 청년너울 활동가?
예.
예. 자기소개를 좀 해주실까요?
청년노을에서 활동하고 있는 청년이라고 합니다.
아, 예, 오늘 피켓 일 인 시위를 하셨는데 좀 어떠셨습니까?
한 명이라도 알아봐줬으면 그걸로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예, 한 명이라도 알아봤으면 그걸로 만족한다. 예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